2025년 10월 5일 뉴욕주뜰에교회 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거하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시편 65편 4절. 찬송가 219장 1절 부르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하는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1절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치 않도록 주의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얻지 못하느니라. 보이려고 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생각하겠습니다. 사람이 많이 보아주면은 돈이 모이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시선을 끌려고 애를 씁니다. 스코트 피츠제럴드가 쓴 Great Gatsby, The Great Gatsby, 위대한 개츠비라는 이 소설에 보면은 이 맨션에서, 롱아일랜드 거대한 맨션에서 파티하는 그런 부자들의 모습, 그런 것을 선망하고 그런 것을 부러워하고 그 자리에 들어가 보려고 애쓰는 그런 젊은 세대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clears throat> 이런 것은 시대가 흘러도 변치 않는 것 같습니다. 그 속에 끼고 싶은, 뭔가를 보여주고 싶은 그런 마음.
사람들이 가끔 이런 것을 선망하다가도 이게 왜 참 아무 의미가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한 번씩은 하죠. 김도향 씨가 쓴 가사에 낙엽 지는 소리에 갑자기 텅 빈 내 마음을 보았다 그러는데, 그죠? 그런 거 암만 해도 마음이 채워지지 않으니까 말이죠. 갑자기 그런 걸 느낄 때가 있긴 있는데, 그런데 그런 흐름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또 텅 빈 마음이 돌아서면 또다시 뭘 보여주지? 이걸로 또 바뀌는 거죠. 이거 우리 사람들의, 저를 비롯한 우리 모두의 어쩔 수 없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치 않도록 주의해라. 그렇지 않으면 하늘 아버지께 상을 못 얻는다. 마태복음 6장의 내용을 이렇게 보면은 은밀하게 구제하고 은밀하게 기도해라, 금식해라, 보물은 하늘에 둬라, 한 주인만 섬겨라, 이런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공통점이 보이지 마라 이거죠. 드러내려 하지 마라. 그러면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 의에 관심이 가 있는 사람이 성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현실을 이렇게 보면은 불가능한 주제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1절로 4절에 보면은 구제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구제할 때 사람에게 영광 얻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나팔을 불지 말라. 외식하는 자가 그렇게 하는데 나팔을 불지 말라. <clears throat> 구제할 때 사람들 앞에 드러나게 하지 마라. 그런 말씀이죠. 근데 구제하고 섬긴다고 하는데 남들 앞에 알려주지 않으면 섭섭하죠. 죽어서라도 칭찬 듣고 싶어하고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채 사라지는 것을 견디지를 못하고요. 또 세상에서도 그게 다 서로서로 도움이 되니까 알리고 또 이렇게 드러내고 하는 것이 모두에게 이익이 되니까 또 그렇게 합니다.
5절로 15절에 보면 기도도 남들에게 보이려고 하지 마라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되지 마라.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한다. 뭐 요즘 누가 큰 거리 어귀에서 손 들고 기도하는 합니까? 근데 가만히 보면은 이 사람들이 왕창 모인 이 장소, 교회라 이름한 장소에서 사람에게 보이려고 말하고 사람에게 사람들이 들어주라고 말하고 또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기도하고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게 일반적이죠. 예수님 당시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서 손들고 기도하는 것이 일반적이었다면 오늘날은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에서 남들 보기에 오래 큰 소리로 또 반듯한 말투로 간절한 모습으로 방언으로 중언부언하면서 또 기도하게 됩니다. 합니다. 은밀하게 하나님 앞에 아버지 앞에 서는 것에는 익숙하지가 않고요. 사람들이 있어야 기도합니다. 그래서 뭐 기도굴에 들어가서 기도하자 뭐 그러는데 기도굴도 가보면은요, 다 그 사람들 많이 모여있는 곳에 있습니다. 또 거기에서 다른 사람들 앞에 내가 여기서 기도한다 알리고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아버지의 앞에 서는 것에 그다지 관심이 없는 것 같고, 다만 나 자신에게 초점이 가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나 오늘 우리에게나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금식도 마찬가지고요. 슬픈 기색을 내지 마라. <clears throat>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멋있게 깨끗하게 아름답게 하기도 하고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또 흉하게 하기도 하는 우리들입니다. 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합니다. 이것이 우리 사람들의 삶이라는 거죠. <clears throat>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보이지 않으시는 분께, 주인께, 아버지께 마음이 가 있지를 않습니다. 그분을 의식하지를 않습니다. 다만 사람의 눈, 보이는 것, 내 자신에게 모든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벗어날 길 없는 모습입니다. 죄 가운데의 현실이라는 거죠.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기 전, 즉 죄의 종이 되어서 하나님을 떠나기 전까지만 해도 하나님을 보며 사는 존재였죠. 하나님과 얘기하고 하나님 앞에 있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자신을 보게 된 거죠. 부끄러워하게 되고 자신을 가리기 시작하는, 자신에게 시선이 가는 그런 상태로 빠졌습니다. 떨어졌습니다. 그것이 우리 사람이라는 거죠. 죄인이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므로 이 땅 가운데서 우리가 아버지의 하신 일을, 아버지의 뜻을 생각하고 거기에 우리 시선을 두게 된다는 자체가 기적이고 은혜라는 거죠. 24절에 보면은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긴다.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 예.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있다고 강력하게 설파하고 또 그렇게 생각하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그렇죠. 그런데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이 말씀은 사람은 재물에, 즉 내 자신에게 마음이 가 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다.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먹고 살 걱정, 즉 내 걱정에 모든 마음이 가 있지, 아버지를 섬기고 아버지를 바라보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 모든 마음을 두고 산다. 이게 안 된다는 거죠. 이미 아버지를 떠난 존재, 나만 보고 나만 보이려고 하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즉 나만 세워놓고 나만 향해서 절하는 우상숭배에 빠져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여기서 벗어날 자가 없다. <clears throat> 은밀히 하나님을 섬기며 은밀히 아버지께 모든 마음이 가 있는 그런 존재는 이 세상에 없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31절 32절에 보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마라. 이는 다 이방인이 구하는 것이다. 이방인이라는 것은 아버지를 떠난 존재인데 하나님 밖에 있는 존재인데요. 이스라엘은 오늘날 교회는 우리는 아버지 안에 있다, 주 안에 있다 말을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그 안에는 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로 꽉 차 있지요. 예. 우리 모두가 다 그렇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방인이라는 소리죠. 아버지 밖에 있다. 주 밖에 있는 존재가 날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그리고 찬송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현실인데 자꾸 이제 이 종교적 행위를 가지고 내가 이 이방인이 아니라 하나님 자녀가 되었다고 스스로를 자꾸 속이는 거죠. 이런 존재에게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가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면서라도 우리가 얼마나 나만 생각하고 나를 보이려 하고 아버지께는 관심 없는 존재인가 하는 걸 좀 생각해 보라고 가르쳐 주신 기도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에 나오는 그 9절부터 나오는 그 주님의 기도. 거기 보면은 시작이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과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시작하고 이렇게 끝나는 거죠. 마지막 부분에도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습니다. 아버지로 시작해서 아버지로 마무리됩니다. 주께로 모든 초점이 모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기도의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우리는 다 나에게 초점이 모아져 있는데 영 다른 기도를 주께서 보여주신 겁니다. 들려주신 겁니다. 가운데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처럼 우리 죄를 사해 주시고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악에서 구하소서. 우리는 일용할 양식 그러면 내 먹고 살 거, 오늘 먹고 살 거 이 정도가 아니라 내 평생 먹고 살 거 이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일용할 양식 그러면은 일용할 양식을 사실 먹은 사람들이 광야 이스라엘이거든요. 매일매일 먹을 거 걷어다가 하나님 주신 거 걷어다가 먹었습니다. 하늘 떡입니다.
이 하늘 떡으로 날마다 먹여달라는 기도. 지금 평생 먹을 거 모아놔도 불안한데 재난이 와서 어떻게 될지 몰라서 불안하고 또 보조 수단을 또 마련해 놓고 몇 단계로 해놔야 그래도 마음이 안 놓이는 그런 존재가 우리들인데, 일용할 양식 날마다 날마다 하늘 양식을 먹여주세요. 우리 모습이 아니죠. 하늘 떡을 주세요. 지금 뭐 코인이다, 무슨 부동산이다, 살 걱정을 덜어주는 그런 데 관심이 가 있는데, 하늘 떡을 먹여주세요. 우리 기도가 아니죠. 도무지 형제를 용서 못하죠. 뭔가 문제가 생기면은 그거 쌓여가지고 해결이 안 됩니다. 마음이 답답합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참 이게 나구나 늘 생각하게 되는데요. 형제를 용서하지 못하는데 우리에게 죄 지은 자, 섭섭하게 한 사람에 대해서 사해 주는 마음, 그리고 이런 우리를 용서해 주신 주님의 그 은혜를 힘입어 계속 살게 해달라. 참 은혜가 덮어주셔서 죄 지은 자를 사해주고, 또 우리 또한 날마다 이런 죄 가운데서 사함을 입고, 이 큰 은혜를 늘 생각하면서 살게 해달라는 이런 간구. 은혜 입은 자의 심령으로 감사하며 살게 해달라는 그런 간구. 시험과 악에서 도대체 자유할 수 없는 존재인데 거기에서 자유케 해달라는, 거기에서 꺼내달라는 그런 간구. 아버지께만 악에서 건지실 권세가 있다는 이런 고백. 이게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인데요. 우리는 이런 기도와는 사실 거리가 멀죠. 예. 나를 지키고 내 주변을 지키고 내가 나가는 교회라는 어떤 그런 모임을 지키고, 내가 소속된 사회와 이 국가를 지키고 이런 데 관심이 있지, 주의 나라, 주의 뜻, 여기에 사실 우리의 마음은 멉니다. 거기에서는 멀고 전혀 관심이 없다. 이게 우리 현실이죠.
33절에 보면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라. 그 나라와 그의 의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주의 나라, 주의 의. 하나님이 주가 되시며 친히 이루시는 그 의, 달리 말하면 아들의 희생, 그 십자가지요. 그 십자가만 높아지고 또 찬양받는 그런, 그 아들만이 찬양받는 이런 상태. 성도가 구해야 할 바가 그건데요. 얼마나 거리가 먼지 우리는 자꾸 느끼게 됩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분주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면서 그 나라와 그의 의, 하나님이 내세우신 바 그 나라의 주 되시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지 않고 있는 내 모습을 깨닫는, 회개하는 성도의 기적적 모습이 바로 그거라는 겁니다. 딴 게 기적이 아니고요. 홀로 아버지의 뜻을 순종하시고 왕이 되시고 그 나라의 왕이 되시고 의를 이루신 주 예수만 주목한다. 그가 다 이루심으로 세상의 염려에서 우리는 떨어져 나왔음에 대하여 감사한다. 이게 참 성도가 맛보는, 성도에게 임하는 하늘의 복, 하늘의 상이라는 겁니다. 34절에 가서 보면 내일 일을 위해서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다. 내일 일, 다른 말로 하면 곧 나죠. 나를 위해서 염려하지 마라. 예. 나를 위해서 염려할 수밖에 없고 또 그걸 늘 달고 살아가는 우리 존재, 인간, 먼지의 한계가 거기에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떠난 먼지. 그런 우리가 다 이루신 주 안에서의 족함을 맛보면서 은밀히 주 안에서 기뻐하고 자유를 누린다. 이게 참 놀라운 복이죠. 고린도전서 10장 31절로 33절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해라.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 교회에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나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저희로 구원을 얻게 해라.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한다. 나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다. <laughs> 참 우리 사람들의 우리 모두의 내 자신의 내면과는 다른 그런 내용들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12절에 보니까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않고 아버지께로 온 영을 받았으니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세상의 영을 받으면 나만 주목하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께로 온 영, 성령을 받으면 은혜로 주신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라는 사건, 거기에 주목하게 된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완전히 달라지는 것이죠. 지금 현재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주일을 지킨다고 하면서도 우리의 마음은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당겨주시지 않으시면 금방 세상의 영에 끌려서 나에게로 주목하게 됩니다. 그리로 금방 돌아갑니다. 그것이 우리의 현실이죠. 그런 우리를 은혜로 잠시 당겨주시는 이 하나님의 이 특별한 손길이 임하는 순간, 복 있는 순간이죠. 갑자기 마음이 텅 빈 것을 느끼는 그 순간이죠. 이 달마다 이 달이 기울었다가 찼다가 하잖아요. 그러면 바닷물이 여기 롱아일랜드 이쪽에도 바닷물이 만조가 됐다가 간조가 됐다가 밀려왔다가 쓸려 나왔다가 이 반복하는데요. 이런 생각지 못한 힘이 찾아와서 밀어 올리고, 또 아니면 그 힘이 멀어져 가면 또 쓸려 나가고, 우리는 늘 은혜에 잠겨 있을 수 없는 그런 존재. 그런데 하나님께서 때따라 은혜에 잠기게 해주시니 감사하다. 성도는 그런 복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성도는 이런 은혜를 사모하고 그 은혜를 고대하고 또 내 속에 이 은혜가 찰 때 그 은혜를 흘려내게 되는 사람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 떠난 우리들은 원래 자기만 보이려고 하고 자기만 흘려내는 사람입니다. 뭔가를 말을 하면 나만 나오는 거죠. 나, 내 자식, 내 자랑거리만 나오게 돼 있는 게 우리들의 당연한 모습입니다. 저 사람은 왜 지 얘기만 하냐? 다 내 모습이 그렇다는 거죠. 나만 줄줄 나오는 나에게서 은혜가 흘러나오는 일이 잠시라도 있다면 이게 복이고 기적이고 상이라는 겁니다.
성도는 그런 특이점을 가지고 있는 존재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치 않도록 주의해라. 그렇지 않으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얻지 못하느니라. 이 말씀을 잘 보면 우리는 늘 사람 앞에 보이려고 사람 앞에 의를 나타내려고 하는 존재니까 아만 주의해도 그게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버지께 얻을 상이 없다 이 소리죠. 아버지로부터 인정받을 그런 건더기가 없다. 그게 우리 인간이라는 겁니다. 그런 우리를 깨닫게 해주시고 부끄럽게 여기게 해주시고 그리고 주의 의에 주목하는 그러한 자리로 나아가게 해주셨으니 이게 얼마나 감사하냐. 주의 의, 은혜의 십자가, 아들의 피라고 하는 이 놀라운 상을 얻었으니 얼마나 감사하냐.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하신 일에 눈이 뜨여지는 것이 성도된 증거다. 하나님의 하신 일에 잠시라도 우리의 마음이 끌려 들어가는 것이, 이 은혜의 밀물이 밀려 들어오는 이런 현상을 경험하는 이것이 성도된 증거다. 성도의 복이다. 성도된 자들의 특이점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보이려고, 오늘 제목입니다. 우리가 벗어날 수 없는 이 보이려고 하는 이 모습, 거기에서 우리를 꺼내주셔서 사람 앞에서 보이려고 하는 이런 피곤함에서 우리를 꺼내주셔서 아버지의 은혜, 아들의 흘리신 보혈의 공로로 즐거워하는 홀가분함을 얻었다면 이걸로 우리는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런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허망한 것에 온 마음이 끌려있는 죄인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를 꺼내사 귀하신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가 감사의 제목이 되게 하시니, 참 이런 복을 누리게 하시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이 세상 분위기에서 잠시라도 꺼냄을 입어서 주의 은혜의 자리를 주목하게 되는 이 큰 하나님의 선물을 기뻐하고 감사하고 참 감격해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219장 2절 부르겠습니다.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흩어진 모든 주의 자녀들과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